임진왜란이 끝난 줄 알았던 천오백구십칠 년 일본이 다시 쳐들어옵니다. 이것이 바로 정유재란이죠. 그런데 이때 조선 수군이 거의 멸 직전이었습니다. 원균이 지휘한 칠천량해전에서 대패하면서 수군이 사실상 무너졌거든요. 결국 다시 등장한 인물이 누구? 바로 이순신 장군입니다. 단 열두 척의 배로 백삼십삼 척의 일본 수군을 상대해야 했던 명량해전. 상식적으로 상대가 되지 않는 싸움이었지만 이순신은 울돌목의 거센 물살을 이용해 일본군을 유인하고 조선 수군의 집중 공격으로 전세를 뒤집습니다. 결과는 일본군의 대참패. 그리고 마지막 전투 노량해전. 이순신은 일본군의 퇴로를 차단하며 맹렬히 공격했지만 안타깝게도 전투 도중 적의 총탄에 맞고 쓰러집니다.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는 말을 남긴 채 말이죠. 결국 조선은 승리를 거뒀지만 이순신 장군의 희생은 두고두고 기억될 수밖에 없습니다. 명량, 노량, 이 두 해전이 없었다면 조선의 운명은 어땠을까요?